대릉하 상류에 위치한 사해 유적. 우하량 유적지보다 이천백 년이 앞선 것으로 중국 문명 가운데 가장 먼저 옥기가 출현했다. 그런데 이곳에서 바로 용 형상의 돌무더기 석소룡이 발견된다. 스스로를 용의 자손이라 불렀던 중국인들. 그들이 숭배하는 용의 기원은 중원이 아닌 바로 이 요하 유역이었다.
이십 미터나 되는 거룡이, 이게 발이 있고 입이 있고 머리가 있고 꼬리 부분이 있고 그런 용이 여기서 그, 그런 형상이 예, 나왔다는 것은 동북아시아의 그 용신앙의 그 원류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중국 고고학회 상임이사장인 곽대수는 우하량 유적지 고고발굴 보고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다.
중국 오천년 문명의 기원이 요하 유역에 있음이 유적으로 확인됐다. 특히 우하량 적석총 제십육 지점에서 발견된 옥풍, 옥인 등을 비롯해 각종 제단과 묘, 이들의 배치는 북경의 천단이나 명나라 황제를 모신 십삼 능과 비슷해 예의 원형을 찾아볼 수 있다. 중국 문명의 중심지가 결코 한 곳만이 아니었다.
결국 저명한 고고학자 소병기 또한 홍산문화는 중화문명의 서광이라며 요하 유역을 중국 문명 발상지 가운데 하나로 인정했다.